외부 디자인은 일반 마스크와 형태가 똑같습니다. 그런데 안에 내부 구조가 코하고 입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요 입 덮개는 이렇게 입이 보이는 게 민망해 보이기 때문에 커버로 이렇게 덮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외출하실 때나 운동하실 때는 장착된 상태로 나가시는 게 미적으로 훨씬 더 좋습니다. 요 입 덮개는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떼어내시면은 안에 코하고 입이 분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? 잠자는 동안에 벌어지는 입은 내가 의식적으로 닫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숨플러스를 착용하시면 이렇게 아래 턱도 받쳐주고 인중도 눌러주고 해서 무의식 중에 벌어지는 입을 닫아줍니다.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요 필터를 통해서 외부 유해물질은 걸러진 맑고 촉촉한 공기가 내 코 주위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코 건강, 호흡기 건강, 폐 건강이 정말 좋아집니다. 그래서 잠잘 때, 운동하실 때 착용하시면 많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